이어서 코로나십구 소식입니다. 전국 열일곱 개 시도에서 확진자가 발생하면서 오늘 영 시 기준 신규 확진자 수는 오백사십 명으로 이틀 연속 오백 명대를 기록했습니다. 백신 일 차 접종자 수는 천사백만 명을 넘어섰습니다. 지난 이월 접종이 시작된 지 백십일 일 만인데요. 다음 달 말에는 오십 대가 백신을 맞고 일, 이 차 접종 때 각각 다른 백신을 맞는 이른바 교차 접종도 실시됩니다. 삼 분기 접종 일정을 백창은 기자가 정리했습니다.
다음 달 첫 백신 접종 대상은 사전 예약이 마감돼 백신을 맞지 못했던 예순 살에서 일흔네 살 어르신 약 이십만 명입니다. 서른 살 미만인 사회 필수 인력, 교사 가운데 미접종자 칠만 명가량도 다음 달 초 백신을 맞습니다. 이후 셋째 주엔 고등학교 삼 학년과 교직원, 넷째 주엔 어린이집과 유치원, 초중학교 교직원과 돌봄 인력을 대상으로 한 접종이 시작됩니다. 오십 대 팔백육십팔만 명도 다음 달 넷째 주 처음으로 백신을 접종합니다. 정부는 백신 도입량과 시기를 고려해 쉰다섯 살에서 쉰아홉 살부터 순차적으로 사전 예약을 받을 계획입니다. 사십 대 이하는 나이를 구분하지 않고 오는 팔월부터 사전 예약 순서에 따라 접종을 실시합니다.
십팔 세에서 사십구 세 사이의 대상군은 인구 기준으로 하면은 이천이백만 명이 됩니다. 어, 예약이 너무 집중되는 것을 좀 분산할 수 있는 방법을 현재 검토하고 있습니다.
일 차 접종 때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맞았던 서른 살 이상 의료기관 종사자와 사회 필수 인력 가운데 다음 달 오 일 이후 이 차 접종이 예정돼 있는 칠십육만 명은 화이자 백신을 맞습니다. 이번 달 말 들어오기로 했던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공급이 다음 달 이후로 미뤄졌기 때문입니다.
해외 사례나 연구 결과 등을 토대로 백신 공급 상황을 고려해서 필요한 상황에서는 일 차 접종 백신의 접종 간격을 맞춰 교차 접종을 실시할 수 있다고 결정하였습니다.
다만 교차 접종 대상자가 원하면 이 차도 동일하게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맞을 수 있습니다. 정부는 지방자치단체별로 집단 감염 발생 가능성 등 방역 상황을 고려해 접종 우선순위를 결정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. 티비에스 백창은입니다.